이런 집 정말 오랜만입니다. 전원주택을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겉만 번지르르 하고 가까이 보면 손볼대 투성인 집들. 그런데 오늘 나온 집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먼지 한 톨 없이 완벽하게 관리된 집. 세컨하우스로는 거의 끝판왕 컨디션입니다. 이런 집이 왜 나왔을까요? 하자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집주인분이 갑작스런 직장 이동으로 눈물을 머금고 내놓은 매물입니다. 세컨하우스를 찾으셨다면 오늘 집은 망설이면 놓칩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그 전에 우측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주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만나보실 주택은 세컨하우스인데 관리 상태가 끝장납니다. 보시면서 아, 조그만데 이렇게 관리를 잘 해놨네. 그리고 왜 보면서 영상을, 저희 발품 탑부동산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냐면, 아, 나도 정원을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네, 저희 주택 보시면 여기가 주차장이에요. 네, 그리고 저희는 좀 장점이 뭐냐, 장점이라고 봤을 때는 전봇대나 이런 것들이 보십시오. 위에 하나도 없습니다. 예, 전신주나 이런 게 다 어, 지정화 되어 있고 상수도로 되어 있다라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도 또 지하수 좀 잘 안 맞는 분도 계세요. 어, 물갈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상수도는 그런 장점이 있고, 여기가 저희 돌아가는 이제 입구고, 보면은 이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는 집이에요. 제가 디테일이 살아있는 집들은 확실히 틀리거든요. 예, 한번 보시면서 아, 이런 세컨주택, 그리고 이렇게 정원 관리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이렇게도 보시면, 예, 여기다가 주차 한 군데 할 수 있고, 자, 보십시오. 여기를 다 사실 이런 입구가 여러분 좀 좁잖아요, 전원주택 치고는. 그런데 여기에 다 잔디가 깔려 있으면 예초기 밀거나 이런 게 되게 불편해요. 그런데 여기는 자갈이나 이렇게 디딤석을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어, 요 좁은 공간이 진짜 관리하기 힘든데 이 공간을 관리하기 편하게 해놓으셨습니다. 이거는 살고 있는 사람들만 알고 있어요. 예. 그리고 딱 나오면 잔디를 최소화하고 경계를 명확하게 나눈 정원입니다. 너무 제가 이게 너무 좋아하는 정원인데요. 이 경계가 명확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전체 다가 아니라 여기 조금만 정원을 해 놓으셨고, 집이랑 사실 잔디랑 이렇게 맞물리거나 하면은 좀 이제 벌레도 많이 들어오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명확하게 나누셔서 아, 관리가 진짜 잘 된 집입니다. 왜? 관리가 잘 된 집은 구석구석 찍을 때마다 예, 뭐 다 깨끗합니다. 예, 그러면 저희 주택은 얼마나 저희 뒷마당부터 다 보시면 진짜 좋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소나무도 굉장히 예쁜 거, 저거 하나가 딱 포인트로 있고요. 여기다가 뭐, 뭐 불멍할 수도 있는 이런 자리랑 저기 안에도 식사할 수 있는 자리, 그리고 다 이렇게 단차를 두셨어요. 예, 단차를 둬야 이제 막 비 오거나 그러면 난리가 나는데 저렇게 단차를 둬야 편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주택의 또 장점은 시내랑 들어오는 진입로들이 다 너무 좋아요. 큰 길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바로 저희 집이기 때문에 세컨 주택이면 사실 막 밤에 들어올 때도 있고 막 이럴 때 뭐 길이 안 좋으면 엄청 불편하거든요. 저희 집은 도로가 좋다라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아, 놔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너무 촘촘촘촘 붙어 있으면 관리하기 힘들다. 그래서 나무를 띄엄띄엄, 그리고 이 사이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런 게 관리하기에는 최상입니다. 세컨하우스는 여러분 관리가 생명입니다. 관리하기 힘들어지는 세컨하우스는 세컨하우스가 아니라 나중에 짐이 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요런 어, 구성들이 너무 잘 돼 있고, 여기도 지금 텃밭인데 이렇게 나눴잖아요. 예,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여러분 이게 텃밭이, 아, 내, 전원생활 하다 보면 왜 텃밭이 이렇게 경계가 없냐면 처음부터 계획하지 않고 아, 아 그냥 여기다가 텃밭 좀 한번 해볼까? 라고 하시니까 그냥 막 흙으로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나중에 굉장히 짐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처음부터 구성한 대로, 여기 사실 올해 농사 짓기 싫다 그러면 그냥 냅두면 됩니다, 여러분. 예. 근데 경계가 명확하지 않으면 그냥 놔뒀다가 막 흙도 흘러내리고 막 그러는데, 이렇게 해놓으시면 너무 좋은 것 같고, 여기도 보면 다, 예, 화강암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이쪽은 썬룸이라기보다는 여러분 그냥 이렇게 데크에다가 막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어, 뭐 일단은 비가 다 안 맞기 때문에 이 안에서 특히 겨울철, 여름쯤 또 덥습니다. 겨울철에는 여기에 들어와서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또 여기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집에 있는 곳이랑 연결이 돼요. 예, 또 연결이 안 되냐 되냐도 차이가 크잖아요. 이쪽에서 돌아서 들어오느냐, 실제로 여기서 들락날락 거리냐 느낌이 틀린데, 양쪽으로도 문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지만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예, 데크도 있고 텃밭도 있고 마당도 있고, 그런데 관리 상태가 얼마나 좋은지 제가 놀랐어요. 이렇게 보시면 디딤석 이렇게 다 밟고 지나가잖아요. 그리고 가장 관리 안 돼 있는 이 뒷마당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런데 여기는 뒷마당에 꽃이 이렇게 다 이렇게 펴져 있어요. 그리고 잔디 하나 잡초 하나 올라와 있는 게 없습니다. 예, 이거 보십시오.
이게 관리가 잘 된 집입니다. 그래서 이런 집에 들어오면은 여러분 좋은 게 뭐냐면 진짜 손댈 게 하나 없어요. 원래 전원주택이든 뭐든 들어오면은 이런 자갈이나 한번 싹 정비를 해야 되거든요. 우리 어, 집 들어가면 도배하듯이. 예, 그런데 이 집 보십시오. 여기 뒷마당 여기는 자, 이렇게 경계가 명확한데도 여기 뒤쪽인데도 관리되어 있는 상태가 그냥 최상급입니다. 예, 저는 아 진짜 나는 관리하기 싫고 편안한 전원주택 한다 그러면 뭐 이 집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데크 공간이에요. 아까 이게 올라오면 여기 데크 공간, 데크 관리 상태도 좋고요. 자, 이쪽에서는 이렇게 커튼도 해놓고 여기에서도 또 어, 여기, 여기 실제로 일로 들락날락 하거든요. 예, 이쪽에서도 어, 이 데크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보면은 <laughs> 이런 거 보면 여러분 소유주님의 꼼꼼함을 할 수 있어요. 원래 이런데 막 엉망이거든요. 사실 저희 집도 막 작업하다 보면 엉망인데 너무 꼼꼼하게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럼 내부는 또 얼마나 깔끔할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실 공간 보시면 전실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죠. 야, 관리 상태 진짜 최강입니다. 저 이렇게 어, 청소도 잘 돼 있고 이런 집은 처음 보는데 들어오면 어, 어느 정도 느낌이 이제 고가 있고 좀 이렇게 느낌이 어, 좀 블랙톤이고 화이트톤이어가지고 좀 이렇게 뭔가 좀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벽지는 좀 하얗고 위에는 좀 검정색 우드로 돼 있어서 느낌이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이게 세컨 주택의 장점은 이렇게 살림이 많지 않은 게 좋거든요. 그래서 살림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공간은 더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요 앞에 이렇게 데크 공간 바로 나갈 수 있고 위에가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사실 비 오는 날 요 밖에 나가서 빗소리 들으면서 있는 것도 우리가 힐링할 때 또 하나의 전원주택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창이 마련되어 있고 어, 주방 공간도 넓죠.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세컨 주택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태가 너무 깔끔해요. 진짜 여러분, 이 제가 왜 이러냐면 그 곳곳에 먼지 하나 없어요. 그 정도로 관리하셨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냉장고 공간 마련되어 있고 여기가 다용도실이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곳이랑 이렇게 통로로 이용되어 있고 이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선반이나 이런 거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방이랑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이쪽이 지금 방이에요. 이쪽에 햇살 딱 받으면서 어, 잠잘 수 있는 공간인데 침대가 이제 두 개 들어가도 여유 있는 공간으로 빠져 있습니다.
저희 집은 방 두 개에 욕실 하나인데 세컨 주택으로는 뭐 모자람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서도 여기는 이제 방인데 요 방도 작진 않죠. 예, 이 방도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창호도 너무 잘 돼 있어요. 또 창호가 세컨 주택 또 이렇게 창호 잘 안 돼 있는데 많은데 창호도 너무 이렇게 잘 되어 있다는 장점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욕실도 한번 볼까요? 욕실. 네, 욕실도 이렇게 보시면 깔끔한 욕실 만나보실 수 있는데 진짜 뭐 빈틈 하나하나 청소가 여러분 <laughs> 끝장납니다. 오시면 정말 이 집은 제가 왜 추천드리냐면 그냥, 그냥 오시면 됩니다. 그냥. 예. 청소 그, 그런 거 하잖아요. 들어오면 청소 그런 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다락이고 실제로는 이게 올라가서 이렇게 딱 닫히고 내려와서 열리는 건데 다락은 성인이 서도 될 만큼 굉장히 어, 층고도 높고요. 이렇게 보시면 한 요 정도가 딱 이제 제 뒤로 요 정도인데 이쪽까지 마련되어 있는데 지금 다락 바닥 청소 상태도 그래서 정말 <laughs> 여러분 집이든 사람이든 그런 것 같아요. 예, 집이든 사람이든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몸도 관리를 잘하면은 어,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고, 뭐 만약 몸이 좀 안 좋더라도 내가 좀 더 관리하면 그나마 좀 더 컨디션이 좋아지는 건데, 집은 얼마나 그렇겠습니까? 집은 이렇게 관리 잘 된 집을 또 새로 구매하시는 게 여러분에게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올해 찍은 집 중에서 가장 관리랑 청소 상태가 우수했던 집을 만나봤습니다. 이런 집은 여러분 이사 오셔가지고 그냥 뭐만 하면 되냐? 예, 그냥 사시기만 하면 돼. 청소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와, 소유주님의 그 꼼꼼함이 빛나는 집이었고요. 또 여러분, 또 발품 탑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어떻게 해서 여기서 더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도 사유도 또 궁금하잖아요. 매도 사유는 예, 이제 직장을 옮기셔가지고 예, 예전에는 좀 가까워가지고 왔다 갔다 하셨는데 좀 더 먼 데로 이제 어, 직장을 옮기시다 보니까 이제 여기 거리가 너무 멀어지면 세컨주택이 여러분 거리가 이제 한 시간, 한 시간 반 넘어가면은 사실 왔다 갔다 하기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나온 매물입니다. 어, 집, 이, 이게 팔려고 내놓은 매물이 아니에요. 이게 관리 상태 보면은 굉장히 좋고 여러분들이 오셔서 꼭 보셔야 됩니다. 이런 주택은 진짜 오셔서 보시고, 오셔서 이 주택이 아니라 다른 주택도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laughs> 그냥 아, 이 집이 최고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게 뭐 집을 막 으리으리하게 지어서 지은 게 아니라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집이 여러분이 나중에도 관리하기 편한 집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 저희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아, 내 주변에도 전원주택 소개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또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셔서 저희 발품 탑부동산이 전국 어디든 가서 촬영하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토지는 백사십오 평이며 건물은 이십칠 평입니다. 방은 두 개, 욕실은 한 개입니다. 구조는 일반 목조로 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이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매매가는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